안녕하세요. 필라n요가 황금지입니다. 오늘은 임신부터 십삼 주차까지 임신 초기 임산부를 위한 프로그램입니다. 임신 초기 가장 힘들게 하는 것은 입덧이 아닐까 싶습니다. 소화가 안되고 배에 가스가 차는 경우도 많습니다. 몸 내부 공간을 확장하면서 가슴을 펴주는 자세들이 도움이 됩니다. 내부 공간을 늘리기 위해서는 숨을 마실 때 의도적으로 몸통을 확장합니다. 가슴이 답답한 시기는 초기 과정이니 곧 지나갈 것입니다. 가슴이 갑갑할 때 하는 동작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팔꿈치 힘으로 가슴 어깨 펴기. 팔꿈치 힘으로 가슴과 어깨를 펴주는 동작입니다. 양반다리에 앉아서 엉덩이 옆에 블록, 손바닥 올립니다. 마시며 팔꿈치 등 쪽으로 조여주며 가슴 열고 내쉬고, 마시며 팔꿈치 등 쪽으로 조여서 가슴 열고 내쉬고, 마시며 가슴 열고 내쉬고, 마시며 가슴 열고 내쉬고, 마시며 가슴 열고 내쉬며 바로 합니다. 블럭을 뒤로 더 빼서 손바닥 올리고, 두 번째, 양반다리 엉덩이 드는 동작. 마시며 엉덩이 들고 항문 조이고 유지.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쉬며 내리고, 마시며 엉덩이 들고 항문 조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마시며 엉덩이 들고 항문 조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마시며 엉덩이 들고 항문 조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리고, 마시며 엉덩이 들고 항문 조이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내립니다. 세 번째, 상체 회전하기. 가슴을 축으로 천천히 회전하는 동작입니다. 두 팔 옆으로 내리고 오른팔 들어서 왼쪽으로, 왼손 옆으로 내려서 가슴을 축으로 원 그리며 천천히 바로 합니다. 왼팔 들어서 오른쪽으로, 오른손 옆으로 천천히 회전하면서 바로, 오른팔 들어서 왼쪽으로, 왼손 옆으로 회전하면서 바로, 왼팔 들어서 오른쪽으로, 오른손 옆으로 천천히 회전하면서 바로, 오른팔 들어서 왼쪽으로, 왼손 옆으로 천천히 바로, 왼팔 들어서 오른쪽으로, 오른손 옆으로 천천히 바로, 오른팔 들어서 왼쪽으로, 왼손 옆으로 천천히 바로, 왼팔 들어서 오른쪽으로, 오른손 옆으로 천천히 바로 합니다. 네 번째, 어깨, 등, 가슴, 허리를 편하게 다리 펴고 앉아서 골반 너비, 등, 등 뒤 블록에 손바닥 올리고 등을 둥글게 하고 가슴을 펴주고 엉덩이를 드는 세 가지 연결 동작입니다. 팔꿈치 구부려 등을 둥글게, 팔꿈치 펴주며 가슴 펴주고 마시며 엉덩이 들어서 항문 조이고 내립니다.
팔꿈치 구부려 등을 둥글게, 팔꿈치 펴주며 가슴 펴주고 마시며 엉덩이 들어서 항문 조으고 내립니다. 팔꿈치 구부려 등을 둥글게, 팔꿈치 펴주며 가슴 펴주고 마시며 엉덩이 들어서 항문 조으고 내립니다. 팔꿈치 구부려 등을 둥글게, 팔꿈치 펴주며 가슴 펴주고 마시며 엉덩이 들어서 항문 조으고 내립니다. 팔꿈치 구부려 등을 둥글게, 팔꿈치 펴주며 가슴 펴주고 마시며 엉덩이 들어서 항문 조으고 내립니다. 다섯 번째, 척추와 머리에 블럭 넣어서 눕기. 척추 쪽에 블럭을 길게 세우고 머리 쪽은 눕힙니다. 무릎 구부려 골반 너비, 엉덩이는 매트 중앙에 맞추어 블럭에 눕습니다. 두 팔 아래로 내리고 삼십 초 유지합니다. 가슴을 펴주는 자세입니다. 가슴 중앙과 어깨 앞쪽을 이완하고 목이 많이 꺾이지 않도록 턱은 가슴 쪽으로 당겨줍니다. 소화가 잘 되고 기관지를 확장하고 어깨와 목도 편하고 가슴도 시원해지는 자세입니다. 몸을 옆으로 굴려서 블럭을 뺍니다. 날개뼈 쪽의 블럭을 옆으로 눕히고 머리 쪽 블럭은 길이로 눕혀서 휴식합니다. 이완하면서 휴식하기. 몸을 바닥으로 더 내립니다. 몸을 느끼지 못할 정도로 이완합니다. 바닥에 닿지 않는 부분은 의도적으로 이완합니다. 목, 허리, 오금, 발목, 손목 이완합니다.
오늘은 부정적인 기억을 지우는 이완 기법입니다. 스무 살 이전의 기억 중에서 힘들었던 기억을 떠올려 봅니다. 여러 장면 중에서 하나를 꺼내어 영화의 한 장면처럼 스크린에 띄워서 바라봅니다. 그 장면에 합당한 단어를 선택해서 꼬리표를 붙입니다. 불안, 수치, 부끄러움 등등의 꼬리표. 스크린의 사각형 가장자리를 봅니다. 영화는 영사기의 빛에 불과한 것처럼 그 장면이 그림자임을 알아차립니다. 다시 다른 장면을 떠올리고 그 장면에 꼬리표를 붙입니다. 슬픔, 외로움, 소외감 등등 스크린의 가장자리를 보면서 그 장면이 그림자임을 알아차립니다. 몸과 마음의 무게를 내려놓고 이완하면서 휴식합니다.